이 차는 중국 장성의 탱크라는 브랜드의 에스유브이입니다. 차 크기가 무려 오 미터에 가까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데요. 삼십칠 킬로와트 배터리를 탑재해 전기로만 백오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헤드라이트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다른 탱크 브랜드 차량에 비해 약간 날렵한 느낌이 나네요. 옆모습은 아주 투박해 보입니다. 이 차의 휠베이스가 거의 삼 미터에, 삼 미터에 근접한데 그래서 그런지 차가 더욱 길어 보이네요. 전륜 서스펜션은 double wishbone을 하고 있는데 아쉽게 에어서스는 없습니다. 근데 이 범퍼에 있는 너트 <laughs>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올린 영상 중 장성에서 선보인 기갑 드래곤이라는 차가 있는데 그 차도 이렇게 투박하게 만들어서 많은 중국 네티즌들의 욕을 먹었는데 앞뒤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리어 라이트도 프론트처럼 좀 더 날카로운 모습을 하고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너무 투박해 보입니다. 오프로드형 에스유브이다 보니 지상고가 정말 높네요. 이 차는 기본적으로 십육 인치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는데요. 반응 속도는 나쁘지 않은데 장성의 모든 브랜드 차량이 다 그러듯 개방성이 너무 떨어집니다. 어플을 다운로드 할 수가 없고 전체적인 기능이 상당히 제한적이에요. 그리고 이 ambient light 정말 <laughs> 그냥 인터넷에서 구입한 싸구려 라이트 같아요. 실제로 보면 정말로 어두워요. 여기 도어 트림에도 아까 외부에 있던 너트 장식이 있네요. 이게 이 차의 전체적인 컨셉트인 것 같습니다. 기어 레버는 무슨 전투기 레버처럼 생겼네요. 와, 당기는 촉감이 상당히 좋아요. 여기는 다이얼로 주행 모드 변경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선풍구가 너무 벤츠 것 같다는 거 제외하고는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원가 절감을 위해 플라스틱 트림을 좀 과도하게 사용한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중고차답지 않게 물리 버튼을 많이 탑재해서 좋네요. 그나저나 이 기어 레버 뭔가 계속 만지고 싶은 촉감이라 상당히 좋습니다. 뒷좌석에 들어가 볼 텐데요. 이 전동 페달이 옵션인지 기본 탑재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없으면 성인도 올라가기 힘들 정도로 지상고가 너무 높습니다. 역시나 뒷좌석 도어 트림도 이런 너트 장식이 있죠. 근데 이 ambient light는 정말 <laughs> 트렁크 공간은 정말 넓습니다. 플러그인이다 보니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포트도 있죠. 그리고 트렁크 문 자체가 너무 무겁다 보니 이렇게 소프트 클로징도 있습니다. 이 차는 이백오십이 마력을 내는 이 점 영 터보 엔진과 구 단 오토미션이 탑재되었으며 모터는 백육십 마력 정도 내서 제로백은 육 점 팔 초 정도 되는데요. 가격이 자그마치 오천삼백만 원에서 오천육백만 원까지 합니다. 사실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이 차에 탑재된 구 단 오토미션이 장성이 직접 개발한 거라 좀 믿음이 안 가는데 일단 디자인은 상당히 투박하고 터프한 게 뭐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 차는 장성그룹의 가장 비싼 차 탱크 칠백입니다. 사실 이 차는 제가 전에 차량 상세 영상을 올려서 그걸 참조하시면 되는데요. 실물로 보니 아주 거대한 게 이 차는 길이 오 미터 그리고 너비 이 미터가 넘는 대형 에스유브이예요. 그리고 가장 높은 트림의 가격은 무려 일억 원이 넘는데요. 근데 이 디자인은 돼지같이 <laughs> 생긴 게 차라리 방금 본 탱크 사백이 훨씬 멋있어 보이네요.
사실 오늘 이 차의 시그니처 라이트를 보고 싶었는데 이 차에는 해당 옵션이 장착되어 있지 않아서 아쉽습니다. 휠이 자그마치 이십이 인치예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서 다행이지 아니면 연비가 최악이었겠네요. 뒷모습은 역시 벤츠 지바겐을 그대로 카피해왔어요. 뭐 장성은 원래부터 타사 브랜드 카피하는 걸로 유명한 업체라 딱히 놀라운 건 없지만 나름 일억 원 차인데 그래도 자신만의 개성 있는 디자인을 좀 만들지 참 창의성이 없어요. 그래도 이 차는 가격이 가격인 만큼 에어서스는 탑재되어 있는데 더블 chamber 에어서스가 아니라 조금 아쉽습니다. 이 차는 방금 봤던 그 TANK 사백보다 더 높네요. 이 정도면 이 페달이 딱히 의미가 없어 보이는데 인테리어는 다른 TANK 차량 인테리어와 비슷합니다. 십이 인치 계기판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터치가 가능한 디지털 시계도 있네요. TANK 차량들은 물리 버튼이 많이 탑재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진짜 이게 일억 원짜리에 어울릴만한 라이트인지. 이거 영상에서는 밝게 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는 정말 어둡습니다. 와, 이 기어 레버는 아까 그 TANK 사백보다 더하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버튼으로 주행 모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제 뒷좌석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치스크린이 있긴 한데 너무 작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뒷좌석에 관련된 기능을 따로 조작할 수 있죠. 심지어 ambient light도 조작할 수 있네요. 이 차는 삼십칠 킬로와트 배터리가 탑재돼 전기로만 구십오 킬로미터 정도 주행 가능하고 여기 삼백육십 마력을 내는 삼 점 영 터보 엔진이 달려서 제로백이 오 점 육 초입니다. 근데 이 차 역시 미션이 너무 아쉽습니다. 옛날 TANK 차량들은 비엠더블유에 들어가는 제트에프 팔 단 미션을 넣어서 상당히 안정적이었는데 왜 하필 그렇게나 욕먹는 장성에서 자체 개발한 구 단 미션을 넣었는지 정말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 비싼 차가 월 천 대 정도 팔리고 있으니까 판매량은 뭐 나름 괜찮은 것 같네요.